안녕하세요. 오리오리의 라그나로크입니다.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오늘은 시청자, 구독자분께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. 컨텐츠로 만들어보는 게 어땐, 어떻겠냐고 하신 부분인데요. 바로 젤로피 백 개로 전투교범 다섯 개 얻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퀘스트를, 음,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놓치면 아까운 그런 꿀팁 <laughs> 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, 음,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레인전이 이미 진행한 퀘스트이기 때문에 제가 부캐로 예전에 키우던 아이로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, 음, 퀘스트를 진행하진 않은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낯설죠? 리벨리온이에요. 그거 중요한 건 아니고, 그래서 저는 일단은 준비물인 젤로피 백 개를 준비했습니다. 백오 개지만 백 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이제 가볼까요? 자, 여기는 프론테라 여섯 시예요. 여기서 밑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갑니다. 계속 가줍니다. 그러면 이 나무 그늘 아래 있는 아이를 만날 수 있어요. 여기는 좌표가 이백이, 오십삼 좌표인데요. 이 심부름꾼에게 말을 걸면 돼요. 아, 도대체 왜 나야? 다른 녀석들도 많은데 왜 하필이면 나야? 내가 무슨 노예도 아니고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. 그래서 무슨 일이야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럼 왜 말해주면 도와주려고? 배경음이 바뀌었네요. <laughs> 젤로피 포링이라는 녀석이 있는데 가지고 다닌대. 알고 있어? 그 생각? 날 도와줄 거야? 음, 도와줄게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. 프론테라 가서 젤로피를 구해오래요. 젤로피 백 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. 뭐 요렇게 새로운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라는 알림이 뜨고요. 저는 이미 구해왔기 때문에 젤로피를 이 아이에게 주면 됩니다. 모아왔다 하면 이제 선물을 줍니다. 너 같은 모험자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하더군. 모험가들이 좋아하는 자, 전투교범 다섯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전투교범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. 그래서 삼십 분 동안 획득하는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. 보통 이 전투교범은 낙원땅 퀘스트를 하고 보고할 때, 보고할 때 이거를 쓰면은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 진행하지 않은 분들은 꼭 진행해서 얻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창고에 들어가질 않네요. <laughs> 이 리벨리온만 사용할 수 있네요. 창고에 들어가지 않네. 그건 아쉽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젤로피 백 개로 전투교범 다섯 개 얻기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. 오리오리의 라그나로크.